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무줄로 하는 보조적인 운동을 해봤는데요. 자, 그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고무줄 가지고 하는 보조적인 운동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 기초적으로 정지된 자세에서 당기는 거, 그리고 이제 허리를 숙여서 당기는 거, 그리고 그 허리 기술처럼 해서 채는 그 동작을 해봤는데, 오늘은 여러분 그 업어치기 하는 동작을 한 번씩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동작은 어렵진 않지만 고무의 탄성 때문에 뒤로 딸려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 많은 텐션을 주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앞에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컨트롤 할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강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하다 보면 고무줄에 몸이 쓸릴 수 있기 때문에 옷을 꼭 입고 하시고, 그리고 고무줄을 당기고 나서 마지막 돌아가는 자리에 힘을 빼게 되면 돌아가면서 고무줄 탄성 때문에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 주의하시면서 오늘 고무줄 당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자, 오늘은 고무줄 가지고 하는 그 업어치기를 해볼 건데요. 업어치기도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양팔 업어치기, 한팔 업어치기, 그리고 또는 업어 떨어뜨리기가 있는데, 대부분 그 고무줄 당기기는 기초적인 동작에서 연결이 되고, 요 업어치기 동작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우선 업어치기를 스탠딩 상태에서 상대 그 스텝을 들어가서 당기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tubing을 준비해 주시고 잡은 상태에서, 자, 높이는 여러분들에 맞게끔 하는데, 텐션은 초보자 여러분들이니까 너무 많은 텐션보단 딱 그냥 서서 잡고 있을 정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왼손잡이인 친구라서 보여주기 위해서 왼손으로 잡았는데, 이렇게 잡았으면 왼손이 이렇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이, 자, 여기서 잡고 첫 번째 동작 하나 스텝하면서 하나 하고, 정말로 상대를 잡고 하듯이 업어치기 하는 동작에서 둘, 둘. 여기서 이제 동작을 할 때 텐션이 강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빼게 되면 뒤로 이렇게 딸려올 수가 있어요. 힘을 빼지 마시고 여기서 지금 하체가 높은데 하체 조금 낮춰주시고, 여기서 했을 때 충분하게 상체 텐션으로 축 하고, 여기서 하고 나서 나갈 때 뒤로 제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을 빼시면 안 되고 그대로 돌아 다시 나와서 다시 하나, 둘, 셋, 셋 하고 다시 나오시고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10번 정도 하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왼손잡이가 하는 동작을 해봤는데요. 제가 오른손잡이 쪽으로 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텐션이 많이 가게 되면 들어가면서 당겨지기 때문에 바로 앞에다 두시고 상대에 들어가서 둘, 여기서 하실 때 팔로만 당긴다는 게 아니라 몸 전체로 이 고무줄을 감아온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 상대의 상체와 그리고 하체 그리고 허리, 코어 근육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하실 때는 보통 뭐 20개, 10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 당기면서 그 다리가 힘이 풀려서 뒤로 끌려가서 다치지 않게끔 이 점 주의하셔서 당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업어치기 동작을 해보셨는데 업어치기 동작을 하면서 조금 여러분들이 동작이 잘 안 되게 되면 동작을 부분 동작으로 나눠서 연습을 해보셔도 됩니다. 되게 tubing으로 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요것도 보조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잡기로 잡았을 때, 자, 업어치기 하자 스텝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우면 이제 상대방 업어치기 몸 하나 동작만 하는 건데, 자, 하나, 둘, 여기서 할 때 손을 너무 높게 든다기보다는 공간 들어주시고 이 손, 팔이 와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해주시고 다시 가고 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해보시면 돼. 제가 오른쪽으로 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리면서 하게 되면 오른쪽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서 있는 상태에서 업어치기를 하다가 스텝까지 따라가니까 뒤로 밀려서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쓴 상태에서 상대를 그냥 채준다는 느낌으로 쭉 천천히 탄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하는 거 한번 10개 정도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팔 업어치기 하는 동작을 서서 하는 동작 또는 스텝을 해서 하는 동작도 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많이 쓰는 한팔 업어치기에 대한 보조적인 동작을 할 건데, 한팔 업어치기처럼 하는 동작이 똑같지만 한 손으로 두 개를 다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고무줄을 한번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풀리지 않게끔 한 손으로만 잡아주시고, 여기서 똑같이 업어치기처럼 들어주시고 손 펴주시고 해서 당겨주기입니다. 그래서 한팔 업어치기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하는데, 보통 초보자분들은 하나 잡고 하라는데 하나 잡고 이제 하다가 보면 두 개를 잡게 됩니다. 두 개 잡고 똑같이 해서 하나, 둘, 여기서 가슴으로 상대를 당긴다고 셋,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제가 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쪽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하고 당겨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하다 보면 이게 몸에 회전하는 근육, 그 코어 근육과 외복사근 근육들이 많이 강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한 그 상대방이 버티는 힘을 조금이나마 근력으로 보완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10번 정도 당기는 걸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무줄 튜빙 당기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닌 운동 같지만 굉장한 칼로리 소모를 할 수 있고 굉장한 체력 소모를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많이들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하시다 보면 이 고무줄 그 운동이라는 게 쉽지 않은 운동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한팔 업어치기 했을 때도 당겨졌을 때 힘을 상체만 쓰는 게 아니라 하체에서부터 체중을 써주셔야 그 tubing 운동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시다 보면 하체를 잘 쓰는 사람들이 유도를 잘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더 연습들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허리 후리기 또는 밭다리 이런 동작들을 혼자서 할 수 있는 보조적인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조적인 운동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부족한 근력 그리고 몸을 어떻게 혼자서 쓰는지를 알아가는 거기 때문에 상대를 잡고 하는 것보단 혼자서 고무줄 또는 혼자서 벽 잡고 하는 운동들을 해보시면 조금은 원리와 기술의 그 기본기를 조금은 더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유도라는 운동의 원리를 잘 아시면 조금 운동을 배우시는데 조금은 편하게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유도라는 운동은 작은 힘으로 큰 상대를 맺히는 거고 작은 힘으로 큰 힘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을 연습하시는 게 꼭 필요한 동작들만 하신다기보다는 이렇게 보조적인 운동을 통해서 많은 근력을 키워놓고 그 힘을 잘 이용해서 자기보다 큰 상대를 맺힐 수 있게끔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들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혼자서 하는 밭다리 또는 허리 올리기 그 보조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차렷, 경례.